그러니까 여기는 김제 노장입니다. 벌들이 이렇게 나오, 날씨가 따뜻하니까 나오네요. 근데 벌을 언제 깨워야 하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벌통을 열어봐 가지고 봉고가 풀어졌다면 벌을 깨워도 괜찮습니다. 이제. 근데 이제 벌을 바로 깨우지 마시고, 요즘 날씨가 추워서 벌들이 많이 떨어졌어요. 우리 집이 가온기 넣어놔서 오 도로 맞춰놨는데도 벌이 떨어져서 죽은 것이 있더라고. 벌이 죽었는가 보고, 음, 벌이 죽어, 바닥에 많이 죽었으면 그걸 꺼내고, 음, 뭐, 토요일 날부터인가 날씨가 좋아지더라고. 며칠, 며칠간 또 그것도. 그러니까 그때 이제 열어서 내검하시고, 벌 깨우기 전에 준비를 먼저 해야 합니다. 화분도 또 따뜻하게 해놓고, 어, 영양제도 챙겨놓고, 어, 급수기도 청소를 해놓고, 다 준비를 해놓고 이제 벌을 깨워야 합니다. 무턱대고 깨워버리면 안 되고, 또 이제 약 같은 것도 다 준비를 해야죠. 그래서 이제 봉고가 안 풀어졌다면 봉지 사양을 해가지고 따뜻하게, 따뜻한 봉지 사양을 벌통에다, 저, 벌 있는 데 부분에다 바늘로 구멍을 하나만, 하나만 뚫으면 됩니다. 하나만 뚫어 가지고 얹어 놓으면, 너무 많이 담지 말고 조금씩 담아서 한번 두 업 정도만 담으면 됩니다. 두 업 정도 담아 가지고 얹어 놓으면 그걸 먹고 벌들이 봉고가 풀어져요. 봉고가 풀어진 다음에 벌을 깨워야 합니다. 그래야 약이 제대로 가요. 골고루. 그래서 우리가 음, 속살만을 많이 쳤었죠. 근데 속살만 가지고는 어, 진드기가 안 죽어요. 면역이 돼 가지고. 그래서 이것이 마이트케이에서 나온 것입니다. 음. 마이트케이 양봉원에 가면 있어요. 꼬마 H라고 써졌네. 이것이 제가 쳐본 중에서는 제일 나아요. 벌에 피해갖고, 근데 약 성분이 조금 길어 이것이. 이것을 이제 본래는 그 회사의 분이 그러더라고. 여기 일 리터에 한 병, 일 리터에 한 병. 근데 이제 어, 손으로 손분무기로 친 분들은 일 리터에 한 병 넣어도 됩니다. 근데 분사기로 친 분들은 물을 좀 더 넣어요. 한 일 점 오 리터 정도 넣어. 너무나 약이 많이 나와 버리니까 그거 좀 많이 넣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석고가 있다 그러신 분들은 여기다 석고약 같이 섞어서 치면 돼요. 이거 석고약이죠 지금. 근데 이 석고약 봐보면 그 씨씨가 있습니다. 씨씨. 요건 백오십 씨씨라고 써있고 요것은 이백 씨씨라고 써졌죠. 여기 두 말용이죠. 다 두 말용이니까 어, 다섯 먹일 적에 두 말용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분사할 때는 한 말 정도 침, 한 말을 하면 돼요. 이게 한 마리면 십분지 일이죠. 백오십 밀리리터짜리는 십오 밀리리터, 요거 이백 밀리리터짜리는 이십 씨씨, 그 백오십 씨씨짜리는 백오십 씨씨를, 아니, 십오 씨씨를 넣으면 됩니다. 요건 이십 씨씨를 넣고 조금 더 넣어도 상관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것을, 음, 석고병약, 또 이게 후미디죠. 후미디, 후미디 요거 이 점 오 그램이죠. 이게 한, 음, 일 리터, 이것이 <clears throat> 우리가 분사하면 뭐 한 대까지, 한 마리까지도 타고, 아니면, 음, 분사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요거 네 개로 갈릅니다. 사분지 일로 가르기 좋게 사분지 일로 갈라 가지고 이 리터에 하나, 저 사분지 일 넣으면 돼. 후미디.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것하고 이것하고 세 가지를, 세 가지를 한꺼번에 섞어 갖고 칩니다. 세 가지를 석고병약, 후밀디, 이 응애약, 세 가지를 한꺼번에 쳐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혹시라도 저 개미산 하신 분들 있지, 개미산. 개미산은 이십 도가 돼야 그 약효가 돌아옵니다. 철저히는 아무리 갖다 때려 부어도 안 돼. 효과가 없어. 개미산 성분은 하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응애싹 이런 것은 천연 제품인데 실제 솔직히 말해서 응애가 잘 안 죽어요. 내검을 적에 이제 내검을 적에 소분이다. 어, 물 뭐 일 리터 정도 타갖고 일 리터나 이, 이 리터나 뭐 그 정도 타가지고, 어, 분무 내검하면서 분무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물을, 물, 이제 벌깨 적에 물이 중요하죠. 물은 이제 소금하고 설탕 오 킬로그램에 한 말, 설탕 오 킬로그램에 한 말 타서 그렇게 해서 급여하면 됩니다. 그따, 어, 영양제가 있는 분들은 영양제를 타서 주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능급이 영양제를 한 말에 작년에 육만 원 주고 샀나? 그랬을 거예요. 아마 한 말에 육만 원인가 주고 샀어. 그것을 영양제 준 놈하고 안 준 놈하고 다르더라고요. 작년에 많이 샀어요. 한 열마 샀던가? 그래가지고 한 반, 반말 정도 남아갖고 있을 것 같아요. 정도. 어.
그것을 그 설탕 한 포에, 어, 우리가 커피 먹는 잔, 그게 백 씨씨입니다. 백 씨씨씩 넣으면 돼. 물 한 마리. 그래가지고, 어, 또 매실이 있는 분들은 매실도 한 두 숟갈, 한 마리 한 두 숟갈 정도 타서 그렇게 해서 소금 타고 해서 주면 됩니다. 어, 혹시라도 저 테라마이신 그 일 킬로그램짜리 그거, 어, 물에다 타면은 물이 새카매지고 그 아주 막 물 급수기도 버려버려. 그거 단 타지 마세요. 그, 그 타려면 차라리 항생제를 타려면 사람 먹는 거, 어, 오백 씨씨짜리, 오백 밀리리터짜리 그거 타면 돼요. 그거 두 개 타면 돼. 급수기 하나에. 그 이 리터 탈 적에는 네 개를 넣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오백 밀리리터니까. 어, 그리고 이제 처음으로 키우신 분들은 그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어, 댓글 달아주면 또 전화번호 넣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되시고, 벌을 그렇게 일찍 깨우려고, 일찍 깨운다고 뭐 벌이 잘 늘어난 것은 아니에요. 적, 적당한 온도가 됐을 적에 벌이, 음, 잘 늘어납니다. 그리고 탈분을 후, 탈분이란 건 벌이 이제 겨울 동안 이, 이, 있었던 똥을 싹 싸버립니다. 그때가 제일 벌 깨울 시기가 좋아요. 원칙은 그렇게 해야 돼. 근데 이제 일찍 깨우신 분들도 있는데, 이제 가온장치가 있다면, 근데 내가 이번에 가온장치를 작동을 해보니까 전번에 영하 막 십오 도까지, 우리 집 있는데 십오 도까지 내려가 보더라고. 그래서 가온을 켜놨더니 켜놓으나 마나에 일 도에서 계속 불이 켜져 갖고 있더라고. 온도가 안 오르고 일 도밖에 안, 일 도에서 이게 계속 불이 켜지는 게 영하로 내려갔다는 얘기지. 벌통 온도를 보면 벌통 안에 온도가 어, 벌 속에, 속의 온도가 삼 도인가 밖에 안 돼. 그, 그 속 가운데다 꼽아놨는데, 센서가. 어, 그래서 그 가온기로 가지고도 열을 제대로 낼 수가 없습니다. 지금 가온기, 벌 가운데 온도가 팔 점 삼 도네요. 어, 벌통 안에 가온기 꼽아놔서라도 팔 점 삼 도밖에 안 돼. 어, 가온기 온도를 사, 저 오 도로 올려놨었는데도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김제 노장이었습니다.